전 좀 맞아야 해요.
오늘 뭐 하실 거죠?
오늘은 강아지 사회화 훈련을 해주려고 깜짝 귀여운 풍선을 샀습니다. 이거를 불어서 놔줄 겁니다.
<laughs>
예!
이게 무슨 소리야?
다시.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안 된다. 다시요?
다시야는 뭐야? 아, 빨갛지 오빠.
<laughs> 애들 풍선 불어주려고 풍선을 샀는데 너무 안 불려요. 이거 다시 한번 불어볼게요.
왜 이렇게 발발 떠냐고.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늘려야 돼. 그렇죠. 이렇게 늘려가지고 이거를 늘린 다음에 불면 조금 잘 불릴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오, 오,
됐어! 빠!
오.
보셨습니까? 구독자님들. <laughs>
뭐야?
근데 이거 잘 못 묶어가지고 풍선 묶는,
피했을게요, 저.
풍선 묶는 방법. 아차. 오케이. 됐다.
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나, 한 개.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너무 크기 차이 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소독을 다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들어가요.
꼬리가 벌써부터 신나 보입니다. 야, 너무 귀여워. 애기 신났어요.
가자! 간다!
가자.
1, 2, 하나, 둘, 셋.
우와. 아, 귀여워. 아, 완전 신났어.
대박이다.
세상 처음 보는 풍선 인형 때문에.
여기 있다.
<laughs> 아, 귀여워.
정신났다.
꼬리 봐.
노란색 인형이 제일 마음에 드나 봐.
그런가 봐.
아, 귀여워. 완전 꼬리 봐. 보이는.
옆에 친구는 인형 없다고.
<laughs> 지금 화내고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같이 넣어줄게.
빨리 달라고 하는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줘보자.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더 내놓으라고 하는 것처럼. 아니, 자기 몸만 해. 풍선이. <laughs> 풍선 옆에 말티즈 부러운가 봐.
그러니까 빨리 줘야지.
<laughs> 옆에서 애꿎은 베벤페베다.
<laughs>
<laughs> 어리둥절. 이게 뭐야? 아, 추워. 낯선 첫 경험.
확실히 말티즈가 좀 소심해. 어머, 어머. 아니네. 안 소심하네.
말티즈는 참지않긔!
<laughs> 참지 않기.
<laughs>
반응 봐.
너무 귀엽다. <laughs>
오, 장난 아니다. 우와, 대박. 진짜 말티즈는 참지 않기다.
이 친구들은 접종을 맞은 상태여서 사회화 훈련을 하려고 풍선을 놔준 겁니다. <laughs> 말티즈 참지 않기! 댕기 사장님 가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친구 남자예요, 오빠?
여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애 치고 애가 성격이 화끈합니다. 너무 귀엽죠? 해주세요. 지금은 풍선 꺼내는 시간. 놀이는 이제 바이바이. <laughs> 애기들이 아직 어려서 이렇게 많이 활동하게 되면 당이 떨어져서 <laughs> 하나라도 잡겠다.
안녕. 오, 미안해.
<laughs> 애기야, <laughs> 기다려봐.
미안해.
망연자실. <laughs> 제발 돌려줘. <laughs> 눈이 더 내려간 느낌이야.
<laughs>
<laughs>
옆에 친구.
아니, 자기 몸만 해. 아이고? <laughs> 아, 귀여워. 완전 꼬리 봐.